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유월 사일 수요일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 네 시고요. 지금 캘리포니아 한 시입니다. 한국은 유월 오일 됐네요. 네, 목요일이고요. 새벽 다섯 시입니다. 자, 오늘 뉴욕은 칠십구 도까지 올라왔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웠습니다. 삼십 도 가까이 되고요. 자, 구름 한 점 없이 이제 햇볕이 쨍쨍한 날이었는데요. 자, 오늘 시장은 약간 희비가 엇갈리긴 했습니다. 그래도 에스앤피 오백은 일단 보합권에서 끝났고요. 자, 다우가 사만 이천사백이십칠 점 칠사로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장 중간까지는 좀 잘 버티다가 장 막판에 많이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도 장 중간까지는 잘 했죠. 예, 그러다가 장 막판에 좀 떨어졌는데 오천구백칠십 점 팔일로 자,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변동성이 좀 심했던 하루였고요. 자, 나스닥이 조금 올랐습니다. 만 구천사백육십 점 사구로 영 점 삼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오전에는 좀 심하게 예, 떨어지면서 출렁거리더니 그래도 장 막판에 조금 올라서 잘 끝났고요. 러셀 이천은 마이너스로 예, 떨어졌습니다. 이천백일 점 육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 빅스 지수는 십칠 점 사사로 변동성이 일 점 사일로 조금 더 떨어졌죠. 예, 그래서 공포감은 예, 가장 바닥으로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서. 자, 한때는 육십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자, 오월달에 십칠 점 이사로 떨어진 적이 있는데 자, 오늘도 그 정도까지는 좀 떨어졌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예, 공포감이 그렇게 있는 시장은 아닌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렇게 뭐 큰 변동성 있게 크게 움직이진 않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 움직이진 않고 있죠. 자, 일단 오늘 아침에는 첫 번째로 에이디피에서 고용이 나왔는데 어제 JOLTS job opening하고는 좀 틀리게 사기업 쪽의 고용이 삼만 칠천 명이 오월 달에, 어, 삼만 칠천 명밖에 늘지 않았다. 자, 이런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약간은 이제, 어, 노동시장이 조금 위험한 게 아니냐. 자, 이런 얘기들이 오늘 아침에 좀 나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요거는 극복하고 또 주식시장이 반등을 하려고 했는데 열 시 정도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났죠. 자, 에스앤피보단 좀 신뢰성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아, 예, 서비스 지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가 오십일 점 육에서 오십이를 예상했는데 사십구 점 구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예상보다 좀 적게 나오고 오십 밑으로 떨어지면 약간 예, 수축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좀 보여질 수가 있는데 그래도 오십이라서 딱 중간 정도죠. 사십구 점 구나 오십이나 비슷하니까요. 예, 약간 그런 상황이고 물가는 육십오 점 일에서 육십팔 점 칠로 서비스 물가가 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조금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에이디피 고용하고 아이에스엠 피엠아이, 서비스 피엠아이가 나오면서 경기가 좀 더 둔화되고 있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요. 자, 연준에서도 구월 달에는 금리를, 어, 더 이제 높은 확률로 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스왑 시장에서는 두 번 정도 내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에서 사 점 이오로 구월 달에 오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한 번 내리고요. 자, 십이월에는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까지 두 번 내린다가 삼십팔 점 일 퍼센트고요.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내린다의 지금 합의를 보면서 주식시장에 어, 일시적으로 그것 때문에 어, 어, 금리 내리면 좀 좋은 거 아니냐 그러면서 약간 반등을 했다가 결국에는 이제 경기 둔화되는 걸 반영하면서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죠. 채권 시장은 확실히 부정적이고, 네, 경기를 제대로 반영을 하죠. 예, 십 년물이 사 점 삼오로 십 비피나 떨어졌습니다. 이 점 삼팔 퍼센트 떨어졌고요. 이 년물이 삼 점 팔칠로 팔 비피 떨어졌습니다. 이 점 일이 퍼센트 떨어졌고, 삼십 년물도 사 점 팔팔로 구 비피 일 점 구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채권금리가 전체적으로 예, 경기가 조금 둔화되고 있어서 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반대로 채권 가격이 좀 올라가죠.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이고요. 달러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구십팔 점 팔일로 영 점 삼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채권이 올라가고 주식시장은 조금 흔들리고 예, 그랬던 하루였습니다. 자, 기름값도 좀 떨어지죠. 웨스텍사스 오일도 육십이 불 칠구로 영 점 구팔 퍼센트 떨어졌고, 자, 오히려 안전자산인 금이 삼천삼백구십육 불로 영 점 오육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좀 달러가 더 떨어진 이유는 아침에 트럼프가 시진핑이 이제 대화하기가 어 뭐 딜을 만들어내기가 정말 extremely hard, 정말 어렵다. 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 달러 가치가 더 떨어졌고요. 예, 그로 인해서 이제 엔화 가치가 조금 더 올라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엔캐리 청산 걱정도 약간은 좀 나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실질 성장률 자체가 좀 실망스럽게 나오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 자, 그래서 일단은 금리가 뭐 당장 조금은 예, 구월 달에 내릴 수 있겠다 이런 희망도 있겠지만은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을 요 완전히 떨쳐버리기는 좀 힘들지 않겠냐. 자, 그런 얘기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뭐 번외로 이제 콜롬비아가 이제 교육부에서 이제 승인을 받는데 좀 실패했다. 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에 프로 팔레스타인 집회가 콜롬비아 대학교 안에서 열렸죠. 그러다 보니까 교육부에서 지금 accreditation, 예, 이 승인을 이제 취소하는 그런 사태가 좀 났는데, 자, 이러다 보면은 예, 콜롬비아 재학생들이 연방 정부에서 론이죠. 예, 그래서 학자금 대출을 못 받을 수 있는 그런 위험에 처해 있다. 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외국 학생들이 지금 예, 미국으로 들어올 때 이제 학자금 대출 받는 거, 아, 연방 론은 받지 못하죠. 근데 이제 미국인들이 연방 정부 론을 못 받는 그런 상황이 좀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네, 자, 오늘 어, 전반적으로 예, 보시면은 삼천백이십오 개 종목이 올랐고요. 삼천백삼십일 개 종목이 떨어져서 반은 오르고 또 반은 떨어졌습니다. 자, 어제는 좀 오른 종목이 조금 더 있었는데 예, 월요일하고 자, 오늘은 예, 반반입니다. 자, 오른 종목 반, 내린 종목 반. 자, 이렇게 자, 마무리가 됐고요. 예, Fear and Greed 다시 떨어졌습니다. 오십오로. 그래서 그리드로 약간 올라가더니 다시 중립으로 오십오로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예, 금요일날 비농업 부분 고용 나오는 거를 이제 봐줘야 되는 상황이고, 특히 내일 무역 수지도 나오고요. 예, 거기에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날 나오는 비농업 부분 고용이 십칠만 칠천에서 십삼만으로 둔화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실업률도 사 점 이에서 사 점 이로 지금 예, 조금 유지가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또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 파이퍼 샌들러는 예, 주식시장이 영 점 구 퍼센트씩 플러스 마이너스로 움직이지 않겠냐, 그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예의주시하면서 지금 큰 움직임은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어, 계속해서 지금 빅텍이 조금 예, 방어를 잘 해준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나스닥 위주로 좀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 오늘 메타가 오늘 이제 커뮤니케이션 주식들은 잘 했습니다. 그래서 자, 메타 육백팔십오 불로 이 점 칠오 퍼센트 올랐고요. 구글도 좀 올랐고요. 아마존 좀 반등했고, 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엔비디아, 엔비디아 아직까지도 흐름이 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반도체들 브로드컴의 실적이 잘 나올 거로 생각이 되면서 내일 나오죠. 예, 그러면서 브로드컴 반도체들도 오늘은 좀 잘 해줬는데요. 자, 나머지 주식들 빨간 게 좀 많이 보이죠. 테슬라 삼 점 이칠 퍼센트, 자, 팔란티어도 좀 떨어졌고요. 네, 그 다음에 오라클 오늘 실적 나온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오 점 육팔 퍼센트나 지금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은행주들, 네, 이렇게 영향받고, 네, 뭐 방어주들, 월마, 코스코 이런 것들도 좀 영향을 받았습니다. 기름값 떨어지면서 정유주들도 좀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제약주들이 좀 잘했습니다. 일라이릴리나 머크, 자, 노보 이런 것들은 좀 또 올라갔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섹터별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자동차 쪽도 예, 일단은 예, 테슬라가 좀 많이 떨어졌죠. 네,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지엠도 이 점 팔삼 퍼센트, 리비안도 이 점 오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자, 포드만 예, 조금 오른 상황이고, 대부분의 자동차들이 조금 예, 떨어졌고요. 루시드가 일 점 팔삼 퍼센트 예, 좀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요. 일단 금리가 떨어져서 좋을 수도 있는데 또 미중 간에 또 예, 갈등 문제도 아직 있는 상황이고, 경기 침체가 오면 또 차를 안 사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들이 조금 전체적으로 영향을 자, 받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테슬라는 이제 루시드가 좀 올라가는데, 루시드가 지금 어, 테슬라 너희 차를 예, 우리한테 팔면은 루시드 차 가격을 사천 불을 깎아줄게. 자, 요런 또 오퍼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예, 테슬라의 이제 customer들, 테슬라를 운전하는 테슬라 운전자들이 다른 자동차 회사들의 타겟이 지금 되고 있다. 뭐 요런 기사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사천 불 깎아준다고 루시드는 좀 비싼 차인데, 자, 넘어갈 것 같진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오늘 일단은 주가가 특히 더 떨어진 이유는 테슬라의 중국의 전기차 판매가 나왔는데 작년 동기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가 떨어져서, 자, 그렇습니다. 육만 천육백육십이 대가 나왔는데요. 지난달보다는 조금 늘어났는데 작년 동기 대비해서 조금 떨어졌다. 그래서 조금 영향을 어, 준 그런 상황이고, 오늘 보험 등록 숫자는 만 삼천 대 이상이 나오면서 예, 보험 등록은 조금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오월 달에 십오 퍼센트 작년보다 떨어졌다. 자, 이 기사가 좀 오늘 크게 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독일 쪽도 이제 오월 달 판매가 나왔는데 천오백 대 정도밖에 못 팔았습니다. 예, 보통은 한 오천 대씩은 팔았는데, 예, 작년하고 자, 올해 들어서 이제 독일 쪽 판매가 좀 줄어드는 게 보이죠. 예, 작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육 퍼센트가 더 줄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테슬라 주가에 좀 영향을 미쳤고요. 어제 일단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사이에 조금 예, 정치적 갈등, 예, 세금 법안 통과와 관련해 가지고 이런 것들도 테슬라 심리적으로 예, 주가에 좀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공매도들이 오십육 퍼센트로 좀 줄어 있었는데 힘이 조금 생겼죠. 예, 그래서 좀 밀고 들어온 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일단은 장 마무리를 삼백삼십이 불로 좀 안타깝게 십오 일 이동평균선 삼백삼십칠 불이 오늘 오전에 저희가 보고 있을 때 깨졌고요. 그 다음에 천 불 분할 전 천 불 가격이죠. 삼백삼십삼 불 마저 깨지면서 지금 삼백삼십이 불까지 좀 밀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거래량은 구천칠백만 주로 나쁘진 않았는데요. 자, 과열기가 계속 빠지기 시작하더니 지금 오십삼까지 일단 밀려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딘가에서 저가 매수가 일단 들어와야 될 텐데 예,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공유택시 발표가 아직 남아있죠. 자, 그 기대감이 있습니다. 좀 어느 정도 빠지면은 예, 또 저가 매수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예, 반도체들은 괜찮았죠. 자, 어제부터 온세미컨덕터, 자, 오늘도 육 퍼센트 추가 올라갔고요. 자, 티에스엠씨도 이 점 사이 퍼센트, 이제 인공지능 수요가 좋다. 자, 예, 어제 씨이오 발표가 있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일 점 사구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엠에이치도 일 점 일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브로드컴이 아직 실적 기대감으로 이백육십 불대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엔비디아도 오늘 영 점 오공 퍼센트 추가 상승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 이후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일조 달러 클럽을 지금 예, 일 등을 자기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오늘 마이크로소프트는 조금밖에 못 올랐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삼 점 사육조 달러로 자, 일 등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따라가고 있고, 테슬라는 구 등 자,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이 좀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웨드부시에서 새롭게 이티에프를 또 론칭을 했다고 그러죠. 거기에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이런 것들을 또 더 많이 넣어서 이제 론칭을 한다. 그러니까 자, 엔비디아 이 이티에프를 사는 사람들은 또 엔비디아를 사게 되겠죠. 네, 그래서 좀 도움을 받지 않았나 싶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브로드컴이 일단은 인공지능에 좀 집중을 해서 어, 실적이 좀 잘 나올 거다. 자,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주당순이익 일 불 오칠, 자, 매출은 백사십구억 달러 정도 나오지 않겠냐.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자, 주가가 계속 견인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브로드컴으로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모던, 모건 스탠리도 목표 주가를 다 올려놓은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이고요. 자, 에이아이 쪽에서는 예, 코어위브는 오늘도 또 올랐습니다. 오전에도 저희 같이 얘기했는데 팔 퍼센트 더 추가 상승을 했고요. 자, 일단은 예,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지만 일단은 예, 에이치피가 실적이 잘 나오면서 델하고 예, 그다음에 에스엠씨아이 이런 데 영향을 다 준 예, 그런 상황이고 에스엠씨아이도 좀 올랐죠. 그래서 인공지능 infrastructure 기반시설 쪽과 관련된 것들이 자 계속 올라가면서 코어위브도 같이 올라가고 있고 엔비디아가 코어위브에 또 투자를 하고 있죠. 네, 그다음에 자 증강현실 관련된 것들도 올라가고 양자 컴퓨터들도 오늘 잘 올라갔습니다. 큐비티 삼 퍼센트 더 추가 상승을 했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예, 로블록스, 큐비티에스 이런 것들 델도 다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 관련된 것들이 자, 요즘 좋고요. 자, 마이크로소프트도 조금 올라갔습니다. 자, 애플은 오늘 아침에 삼성하고 애플이 관세 때문에 좀 영향을 받는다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서 조금 이제 밀린 상황이고 아이온큐 조금 빠졌습니다. 예, 테슬라가 제일 많이 빠졌고 팔란티어도 조금 빠졌네요. 크라우드스트라이크 실적 안 나오면서 좀 관련 주식들에 좀 영향을 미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예, 이런 애플과 삼성 보고서 나왔다 얘기 드렸고요. 코어위브 얘기 지금 핫한 얘기고 에이치피가 실적이 삼십팔 퍼센트 잘 나오면서 예, 그래서 오늘 주가가 올라가면서 다른 주식들에 좋은 영향을 미쳤고요. 자, 제약주들 중에 일라이릴리가 카무로스라는 데랑 또 협력을 해서 지금 obesity나 diabetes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다이어트 약이라든지 당뇨 약을 또 함께 개발한다. 자, 이런 발표를 하면서 Dual 지아이피, 지엘피 원 입세 receptor agonist라든지 뭐 이런 것들 하면서 같이 협력을 한다. 그러니까 자, 매, 여기 투자를 받는 데는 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일라이릴리도 이 점 일육 퍼센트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유엔에이치는 조금 빠지긴 했는데 배당 발표를 했죠. 이 점 이일. 자, 그래서 십육 일까지 가지고 있으면 예, 배당을 이 불 이일 한 주당 이렇게 준다 또 발표를 했습니다. 분기별로 이렇게 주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네, 유엔에이치가 좀 떨어진 이유는 씨비에스랑 유엔에이치랑 지금 어, 소송이 걸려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지금 예, 가격을 지금 너무 이렇게 유지하는 그런 케이스와 관련해서 이제 소송이 걸려 있는데, 자, 요 소송을 판사가 이제 다른 쪽 편을 예, 좀 들어줬다 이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그나, 유나이티드 헬스라든지 씨비에스 같이 힘을 합쳐 가지고 어, 예, 소송을 걸었죠. 네, 그래서 지금 예, 뭐 가격을 서로 담합을 해가지고 예, 가격을 좀 높게 유지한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소송이 걸려 있는데, 자, 판사가 반대편을 좀 들어주면서 주가가 다 조금씩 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차지포인트가 실적 발표 나왔는데 실적이 좀 안 나왔나 봐요. 팔 점 칠오 퍼센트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주당 순이익이 마이너스 십이 센트 나와서 일 센트 잘 나왔는데 매출이 구백칠십육만 달러 나와서 이백구십사만 달러 정도 미스하면서 예, 주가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 뭐 옛날에 이미 예, 테슬라랑 경쟁이, 경쟁이 안 되는 상황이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자, 그렇고요. 자, 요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자, 헬스케어 쪽은 예, 오늘 일라이릴리 노보 머크 요런 거 좀 잘 해줬고요. 예, 바이오 쪽도 저 올라간 것들은 또 잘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핀텍 쪽에 보시면은 어, 암호화폐는 좀 떨어졌습니다. 십만 사천팔백삼십 불러. 에더리움은 또 올라갔죠. 네, 그래서 비자, 마스터카드 방어주라든지 페이팔, 자, 이런 것들이 좀 상승을 했고요. 자, 지금 여행주, 유에이엘 항공주라든지, 자, 드론 주식들 요즘 계속 예, 전쟁 관련해 가지고 잘 올라가고 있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경기가 안 좋은데 여름이라 또 항공기 이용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단은 오늘 예, 저 치폴레 아침에도 얘기 드렸는데 저 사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룰루레몬이 이제 내일 실적 발표 나오죠. 자, 나이키 이런 것도 좀 올라갔고요. 자, 아침에 이제 저희가 예, 도미노 피자 <laughs> 이런 것도 얘기 드리고 예, 먹는 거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예, 그런 쪽은 좀 올라갔습니다. 자, 여름이 오고 있는데 자, 크록스가 오늘 많이 빠졌는데 가격이 적정가 밑으로 좀 빠져 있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자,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의 사랑평가 넘치기도 드리고 저는 내일 아침 또 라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예, 화이팅. 네.